나는 한인이 싫다. 뉴저지주 버겐 카운티의 한 교사가 내뱉은 인종차별 발언에 지역 한인 사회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한인 정치인들을 중심으로 해당 교사의 해임을 요구하며 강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제휴사 케이비티비의 김이삭 기자가 보도합니다.
버겐카운티 민주당 소속 한인 시의원 전원은 버겐 아카데미 교사 해임 공식 요구에 동참했습니다. 한인 시의원으로는 이종철, 크리스 정, 제니 정, 데니스 심, 글로리아 오, 엘렌 박, 데니얼 박, 피터서 등입니다. 민주당 소속 한인 시의원 여덟 명은 버겐카운티장 및 프리홀더 측과 사일 만나 수업 중 교사가 학생들을 향해 차별적인 발언을 한 사실을 묵과할 수 없다며 지난달 이십구일 뉴저지 한인 단체들이 학교 당국 및 정치권에 전달한 요구사항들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한인 시의원들도 같은 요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뉴저지 한인회에서도 이를 반기며 함께 나아갈 것을 전했습니다.
버겐 아카데미 교사의 한인 학생들의 인종차별적인 발언, 뭐 이 hate crime에 가까운 이런 사건은 그 사태의 심각성을 저희가 한인 사회 전체를 대변해서 어, 열, 열심히 지금 우리의 그 우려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한인 단체들과 한인 시의원들의 요구사항은 해당 교사 해임, 학교 당국의 사건 처리 과정의 적절성 검토를 위한 징계위원회 개최, 학교 당국의 공개 및 서면 사과, 재발방지 계획 명문화와 교육위원회 결의안 채택 등입니다. 정의원에 따르면 오늘 열릴 프리홀더 정기 미팅에서 주르 의장이 버겐 아카데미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힐 계획입니다. 더불어 버겐 아카데미가 속한 학군인 버겐 카운티 테크니컬 스쿨의 교육위원회 월례회의에 참석해 학군 측에 엄중 조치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박은림 뉴저지 한인회장은 정치권 및 교육 당국에 직접 목소리를 내고 문제 해결을 위한 요구사항을 전달하는 데 많은 한인들이 동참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이삭입니다.